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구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이환 양예원 이후로 이렇게 사람한테 빡치는 적은 처음입니다. 오늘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베폰 장애인 비하 사건을 알려드리고 베폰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버 베폰은 20대 후반으로 이번에 장애인 비하 사건으로 뉴스 기사도 나오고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요. 유튜버인 노래하는 미니님과 동훈타파님 두 분을 비하하셨죠. 그 이후 처음에는 당당하게 본인 영상은 비하 영상이 아니라 바보 찐타 컨셉 영상은 예술이다 라는 망언을 했는데요. 아프리카 7일 정지되고 기사 나오고 악플이 엄청 많아지니까 장애인 비하한 영상을 삭제하고 바로 꼬리 내리고 사과하고 있습니다. 이환이 하는 행동 그대로 따라하고 있죠. 이환 전문가로서 한마디 드리자면 베폰은 이환의 광팬입니다. 하는 행동이 똑같아요. 이슈 되려고 자극적인 영상 찍었다가 사람들이 뭐라 하니까 당당하게 난 잘못이 없다. 그 이후 논란이 엄청 커지니 사과를 합니다. 하지만 사과 영상 역시 엄청난 이슈인데요. 누가 봐도 정상적인 사과가 아니라 비꼬는 식이고 짜증을 내며 <laughs> 해명하고 있습니다. 이환이죠. 베폰에 대해서 알아본 결과 베폰은 과거에 아프리카 방송 중에서도 화면에 일장기를 띄우며 일본 찬양방송과 제목은 제가 이렇게 된 건 사회 탓입니다 라는 비정상적인 방송을 계속 해왔는데요. 사람은 역시 바뀌지 않는 걸까요? 이번에는 장애인 비하로 또 사건을 터뜨립니다. 피해자신 동훈타파님과 미니님은 오히려 베폰님을 걱정하시고 욕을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까지 하는 행동을 보여주셨는데요. 역시 생각이 깊고 마음이 정말 여리고 착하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또 하나 배워가네요. 추가로 유튜버 유정호님이 동훈타파님에게 고소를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동훈타파님은 현재 고소할 생각까지는 아니라고 이해하고 한번 넘어간다고 하신 입장입니다. 베폰님, 자극적이게 방송에서 어떻게든 떠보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노력은 좋은데 그런 쪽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다른 컨텐츠를 찾으세요. 장애인 비하는 진짜 사람이길 포기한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이환 보세요. 지민님 욕할 때 행동 이상하게 따라하면서 장애야, 애비야, 랩이야 이런 가짜는 라임 섞으면서 욕하는 영상 찍다가 고소 먹고 20만 명 구독 취소돼서 지금 유튜브 치고 있잖아요. 베폰님, 사람이면 사람답게 삽시다. 꼬우세요? 꼬우면 제 이메일로 연락하세요. 찾아가 드릴게. 앵그리 병신, 앵그리 병신 27 하하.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